용인시 수지구 삼선 국회의원인 한선교 의원. 그는 이천십이 년 급조한 비영리 민간단체로 국고보조금을 받아 자신의 지역구에서 큰 선비 조광조 공연을 여는데 오억 중 오천팔백만 원을 썼습니다.
김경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무료 행사였다는 점에서 선거법 위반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단체가 지원하는 것으로 하면은 거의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단체의 장인 국회의원이 주는 것으로 추정되게, 예?
예, 예. 예, 예.
그런 행사를 개최를 했다 그러면 그거는 기부행위에 해당될 개연성이 높습니다.
예.
이후 한 의원은 남은 돈 사억 사천만 원을 이 년 만에 반납하면서 문체부에 제출한 자체평가서에 두 차례 사업 연기를 하면서 재추진을 도모했으나 적합한 기획자가 없어 사업비를 반납하고 중단하게 됐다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문화체육관광부가 용인시에 배정한 예산 내역에서 낯익은 사업명이 눈에 띕니다. 제일 회 정암문화제 사업. 정암문화제는 이미 비슷한 형식으로 용인시와 한선교 의원이 여러 차례 개최했던 행사인데 어찌된 일인지 신규 사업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행사비는 문체부와 용인시가 각각 삼억씩 부담해 총 육억 원이 투입된다고 돼 있습니다. 용인시에서 가장 큰 문화재 예산이 이억을 넘지 않고 국내 평균 축제 예산도 삼억 원 안팎이라는 점에 비교하면 상당히 규모가 큰 대형 행사입니다. 용인시는 이곳 심곡서원에서 총 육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올해 오월 문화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과연 어떤 행사이길래 이렇게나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걸까요? 이 행사의 사업계획서를 입수해 살펴봤습니다. 가운 쓰기와 선비길 걷기 체험, 조광조 공연 등을 진행한다고 돼 있습니다. 육억 규모의 행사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업을 진행하는 주체는 제일 회 정암문화제 추진위원회. 추진 주체가 분명한 다른 사업과 달리 이 사업의 추진위는 검색을 해봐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용인시에 물어봤습니다.
정암문화제 사업에 대해서 여쭙고 싶은데요.
아직까지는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저희가 논의된 게 없어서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해요.
큰 행사이니만큼 추진위원회가 누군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잠깐만요.
잠시 기다리라는 공무원. 수화기 너머로 담당 팀장과 논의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팀장님, 정암문화제 추진위원회 누군지 아세요?
실체도 없는 거를 거기다 계획서를 내갖고 지금 여기서 계속 알려달라고. <laughs> 우리가 낸 게 아니잖아, 이게. 그 의원이 땄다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이거.
추진위원회도 없고 실체도 없다는 사업. 이 사업에 예산을 받아온 국회의원은 바로 한선교 의원입니다.
한선교 의원님한테 부탁한 건데 이 돈 좀 해달라고.
어떤 의원님이요?
한선교 의원님한테. 네네. 아, 신곡성 운동이 같은 지역구이시니까는 그분은 문화, 문체부 쪽에 관련된 게 있으니까.
용인시의 사업 계획서도 한선교 의원실에서 직접 문체부에 제출했습니다.
용인시에서 가져온 거를 제가 이렇게 보냈어요. 그쪽으로. 그래서 그거를 그 문화부 쪽에 그 예산 반영 이런 부분들을 좀 그 얘기를 해달라고 그러더라고.
네.
용인시 지역구에서 하니까. 그래서 문화부에 검토 좀 해달라. 검토 좀 해달라고 던져준 거 이외에는 없는데.
그런데 당초 용인시가 한선교 의원 측에 요청한 사업비는 삼천만 원 수준. 한선교 의원실을 거치면서 삼억으로 불어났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사실 삼천만 원짜리 하루 공사에 했다가 어, 할 수 있다라고 얘기 들어서 저희가 아, 그래요? 그럼 크게 한번 잡아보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했는데 삼억을 신청한다고 삼억 줄 몰랐어요. 지자체에서 돈 올리면 적당히 저기 후려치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안 후려치고 그냥 삼억 주길래 한편으로 되게 됐다 좋았는데 한편으로는 이 행사를 큰 행사를 어떻게 하지? 라고 사실 했어요.
국비 삼억 원을 받으면서 자동적으로 시비 삼억 원을 매칭해야 하는 용인시의회도 난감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용인시가 지금 저 재정적으로 상당히 그 <clears throat> 어려웠던 상황이었어요. 이제 우리 시민들도 여러 가지 행사라든가 문제들을 그 허리띠를 졸라매 가면서 어 어렵게 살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문화재 이 어 정암문화제에서 삼억이 투입이 된다는 것은 상당히 규모 면으로 봤을 때 좀 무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물론 뛰어난 개혁가의 뜻을 기려 축제를 여는 것을 무조건 나쁘게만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끝에 명의를 도용당한 사실을 털어놓게 됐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뉴스타파가 보도한 대로 명의도용을 통해 보조금을 받아 공연을 열거나 구체적인 계획도 없는 행사에 지역구라는 이유로 사업비를 받아주는 것이 적절한 것일까요?
한선교 의원이 국고보조금을 받는 과정에 부터 동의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한 의원이 비영리 민간단체를 등록하고
삼천만 원을 했는지 얼마 했는지 모르지만 그 보고는 들었고, 그렇다면 그거 좋은 사업 아니냐, 용인시로 봐서도. 그렇다면 우리 그거 하자. 근데 삼천만 원 갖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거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삼억 원을 받았는데 지금 어떻게 써야 될지, 왜냐하면 사업계획서를 삼천만 원을 맞게 썼기 때문에 그 부-,
난 그 내용을 내가 자세히 몰라서 지금 인터뷰가 어려운 거야.
아, 예, 그 부분은 모르시는데, 그럼 모르신 상태에서 그러면은 의원실 쪽에서 문체부에 직접 재정 담당관실에다가 예산을 좀 내려달라라고 말씀을 요청하셨다고 하는데 모르신 상태로 진행을 하신 겁니까?
아니, 예산은 청구하되 그 저기 사업 계획서를 어떻게 썼는지는 내가 잘 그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어?
지역구 챙기기 위해서 문체부 예산을 쌈, 쌈짓돈처럼 사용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절대 쌈짓돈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지역구 챙기는 게 아니고 정말 어?
말씀대로 포은보다도 내가 보기에는 훨씬 그 우리 후세들에게 이 소개하고 그분의 정신을 가르치는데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한 의원은 조광조 선생의 정신을 기리기 위한 목적이었다고 하지만 지역에서 바라보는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그 육억을 받아서 뭐 지역에 그렇게 좋은 그 문화 사업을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저희가 반대할 이유는 없죠. 범시민적인 그런 행사로 이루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은 굉장히 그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아주 예산만 뭐 잔뜩 투입되는 그런 모양의 그런 행사가 이루어졌고요.
네. 네.
어, 자기 정치적으로 지역구 사람들에게 뭔가 이렇게 어떤 환심을 살 수 있는 좋은 거리 정도로 생각하는 게 아니냐.
사전 선거활동이 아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얼마든지 돈을 안 들이고 자기가 또 할 수도 있는데 굳이 그걸 해서 비밀리에 하고 또 그거를 그 뭐야 자기 나름대로 그 교묘하게 선거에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로 조광조 공연이 열린 시점을 보면 선거철과 무관해 보이지 않습니다. 한 의원은 이천십이 년 사월 총선 전후로 각각 삼천만 원과 오억 원의 민간단체 보조금을 받아 조광조 공연을 열었습니다. 한동안 열리지 않던 공연은 지난달 십이월에 문체부 주최로 열렸고 내년 오월에 다시 열릴 계획입니다. 모두 용인 수지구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무료 행사입니다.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는 그 선거 기간인지 여부에 불, 불문하고 원칙적으로 일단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 이후에 연 문화행사라고 하더라도 총선과 무관하게 열었다고 하더라도 한선교 의원의 이름으로 무상의 공연행위가 주최되었다면은 이는 공직선거법 제백십삼 조 금지된 기부행위에 해당될 소지가 있습니다.
네 개 공연의 시행 주체는 모두 다르지만 실제 예산을 유치한 사람은 모두 한선교 의원입니다. 모두 피감기관인 문체부로부터 돈을 받았습니다. 한선교 의원은 이렇게 국비를 받아 치른 행사에 자신이 직접 출연하거나
금수강산 해동 한반도하고도 용인 심곡서원에.
팜플렛에 이름을 넣어 홍보해왔고 의정보고 활동에 빠짐없이 넣었습니다. 과거 행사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시 선거법에 위반될 소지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실체도 없는 거를 또 사비를 냈다가 해야 되는 사람이 시야를 이렇게 바꿔 용.
교문위 위원이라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한 예산 사유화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전형적으로 좀 예전 국가 예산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예산을 좀 사유하는 사례가 아닌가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과거에 그 비슷한 제목의 행사로 이렇게 문화부를 통해서 예산을, 예산이 그 책정되는데 영향력을 행사하셨던 거고, 이번에도 또 한번 그렇게 했다면 당연히 그 해당 상임위 소속의 의원, 이 의원이 그 문화부에 직접 요청을 하는 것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는 한국 사회에서 너무, 너무 당연하게 그 압력, 압력으로 느껴지는 거고.
자신의 피감 기관으로부터 수차례 예산을 받아 지역구 사업에 사용한 한선교 의원. 한 의원은 올해 총선에서 용인시 수지구에 또다시 출마할 예정입니다. 뉴스타파 홍예진입니다.